지칠 때가 많고 어, 이 길이 맞나? 고민할 때가 정말 많아요. 근데도 저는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에 공감을 주고 위안을 줄 수 있는 이야기를 그리는 게 너무 좋아서 서울디지털대학교 디자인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한지현입니다. 올망올망이라는 캐릭터 브랜드를 운영 중이고요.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캐릭터, 제품 디자인, 그리고 그 제품을 홍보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, 카드뉴스 이런 이미지, 영상들을 제작하고 있어요. 여기 새 캐릭터가 있어요. 네, 가장 소개해주고 싶은 캐릭터 이름은 해용이라는 친구예요. 제가 작년에 김용진 교수님의 캐릭터 디자인 수업을 들었는데 그때 이제 기획, 캐릭터의 기획력을 짜고 세계관을 담고 이제 처음부터 기획을 한 다음에 캐릭터를 개발하는 수업이었어요. 그래서 그 수업을 통해서 만들어진 캐릭터였는데 여기 세 캐릭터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캐릭터예요. 이전에 다른 직무를 경험을 했었는데 너무 적성에 안 맞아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. 그럴 때 이제 귀여운 캐릭터로 위안을 많이 받았어서 저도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마음에 위안을 주는 캐릭터 디자인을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캐릭터 작가이다 보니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주제로 또 친숙한 주제로 사람들에게 혹시 불편한 점은 없는지 아니면 이 부분을 했을 때 좀 더 좋아하실 수 있는지를 고려하면서 정말 사소한 디테일까지 신경 쓰면서 작업하고 있어요. 페어나 플리마켓을 진행을 하면서 이제 광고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브랜딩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는 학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학과장님이 강의하시는 마케팅 디자인이나 광고 디자인 수업을 들으면서 아, 내가 그동안 디자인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었구나 이런 부분, 편견을 깨닫는 부분도 많았고 잘 몰랐던 부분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캐릭터 디자이너라는 목적지는 분명한데 길을 잘 못 찾고 헤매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캐릭터 디자이너라는 목적지에 잘 도달할 수 있도록 안내해주는 되게 스마트한 내비게이션 같다고 생각해요.